근데 정치에 제가 발을 디뎌가지고 지금까지 못 되고 있는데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만들었지만은 김문수 대통령을 만들어야 됩니다. 우파 연예인들 숫자 상관없어요. 좌파 연예인 100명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나 혼자 대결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 해병대가 뭐 숫자가 뭐 필요합니까? 소수정입니다. 소수정에. 야, 아니요. 자, 서울역에 많이 오셨는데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김문수 후보 제가 오랫동안 봤는데 저도 사실 불안했어요. 다른 사람이 들이댈까봐. 이제는 든든합니다. 그리고 내조의 여왕 설난영 여사께서 너무 잘해주고 계셔서 정말 김문수 후보 부부를 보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얼굴입니다. 그분들이 정말 고생 많이 했고 지금 얼마나 살기 어려워요. 나라 이렇게 다 망가뜨리고 또 하겠다고 이게 말이 됩니까? 나도 자식이 두 명 있는데 아버지 제발 그만하라는데 내가 마지막이다. <laughs> 내 김문수 대통령 만들고 나도 이제 내 자리로 돌아간다. 아니 5년 10년 동안 생활이 안 돼. 방송이 하나도 없어. 아니 좌파들은 다 방송하는데 우파 여기 연예인들은 일이 없어요. 이거 말이 됩니까?
안 돼요.
대한민국 방송국이 좌파입니까?
아닙니다.
국민의 방송이에요. KBS, MBC, SBS 종편 4개 채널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왜 여기 있는 자유보수 우파들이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짧게? 김문수 후보님 오십니까? 알았어요. 짧게 드릴게요. 나만 혼자 드려도 안 되고 나도 한 맺혀서 그래. 나 오늘 처음 나왔어요. 나. 우리 해병대 이기조 총재님 오늘 해병대 진선호교육 타고 오셨는데 정말 할 말 많지만은 짧게 들이대서 이제 그만하겠지만은 김웅이가 오늘서부터 김문수 후보 전국 유세 들이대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힘을 모아주세요. 정정당당 김문수 후보 대통령 만듭시다. 해병대 필수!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